내 겁니까?
예.
나 아닌데.
아, 제가 소목?
네?
이거 소목이죠. 네, 요거죠.
여기 오른쪽으로 가보세요.
어떤 거요? 이거,
바뀌었는데.
제 위치로 놓을게요. 제가 반대로 하면 제가 복귀를 못 해가지고.
아, 그래요?
네네. 자, 그리고 띄고.
와, 나 그래 보니까.
저도 반대로는 복귀를 못 합니다. 네.
방향 바뀌니까 뭐, 완전 남의 판이네.
자, 이거는 이제 아주 나쁜 수는 아닌데, 여기가 보통입니다. 문제로 내려고 그랬는데 말을 해버렸네요. 이게 못 살아있기 때문에 저쪽이 조금 더 큽니다. 이런 게 이제 좁더라도 크다고 하는 거고요. 그리고 한 가지 이제 약간 작은 팁을 드리자면은, 이게 한 칸 굳힘이냐, 날일자 굳힘이냐, 눈목자 굳힘이냐, 두 칸 굳힘이냐에 따라서 상변 값어치가 조금씩 달라지는데, 상변에 흑이 오고 벌렸다고 했을 때 이 모양을 기준으로 한번 해보죠. 어느 녀석이 넷 중에 제일 안정적인가요?
날일자.
안정적이기도 하고 흑이 확장을 하기도 힘든
아,
한 칸. 한 칸일 때는 상변이 값어치가 조금 떨어집니다. 한 칸일 때 상변을 서로 늦게 가요. 우변이 오히려 조금 더 큰 거고요. 여기부터 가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여기도 자연스럽게 커지죠. 큰 실수는 아닌데 붙이고 늘고, 이거는 이제 뭐 손해라고 보긴 좀 힘들죠. 늘고 어깨 좋죠. 여기가 조금 세기 때문에 멀리 떨어지는 것도 좋습니다. 밀고 뛰고, 사실 저기를 말씀을 드렸지만 아주 나무랄 데 없는 바둑인 건 맞고요. 자, 이거는 많이 두는 거니까 아마 기보에서 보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이것도 잘 두신 건데요. 여기는 이제 뭐 배성 이야기는 아니고 부분적인 이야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맞고, 맞고. 자, 백은 여기서 제가 이제 뭐 둔 것도 있지만 이쪽으로 막는 게 보통일까요? 아니면 이쪽으로 두는 게 보통일까요? 좌측이 여긴가요?
네.
하변. 우변으로 막는 거는 지금 이제 어떨 때 우변으로 막느냐? 우변으로 막았을 때 완생 정도는 돼야 되는데 우변으로 막는다고 해서 완생이라고 보기는 좀 힘듭니다. 억울하죠? 이쪽으로 막는 게 맞습니다. 막고, 있고, 있고. 자, 여기서 날일자가 아주 조금 이상해요. 이때 이 모양에서는 날일자로는 잘 안 둡니다. 자, 날일자로 두지 않고 밀어야 백이 응수가 훨씬 어려워요. 왜냐하면 백이 막으면 다음에 뭐가 남아있죠? 어깨 짚는 것 때문에.
끝났어.
네, 끊는 수가 남아있죠. 뭐 어떻게 싸우면 좋을까요? 우선 끊기 전에 네, 이거 하나 막아놓고, 백이 어떻게 둬야 되죠?
빠지고.
이거를 미생으로 남겨놓으려면? 물론 저는 이거밖에 못하지만, 네.
빠지고.
그리고 흑은요?
네, 끊으면 백이 곤란합니다. 그럼 늘어야 된다는 이야기인데 늘 때 맞고 이쪽이 행마가 훨씬 나아요. 그리고 이게 찝는 게 선수면 살아있기 때문에 빠졌을 때 손을 빼기도 좀 편하고 밀려고 둡니다. 이 모양에서 어깨 짚고 뛰는 거 굉장히 많이 두잖아요. 그래서 보통 어떤 식의 진행이 되냐면 맞고 잇고 잇고 밀고, 백은 늘거나 밀거나 둘 다 둡니다. 미는 게 조금 더 안정적이긴 하고 느는 게 조금 더 강수예요. 큰 차이는 없는데 아무튼 늘거나 밀거나, 그 다음에 2단부터 뭐 알아서 두시면 됩니다. 서로 이제 위험 부담이 큰데 흑으로는 좀 위험하더라도 파주셔야 돼요. 꼭 파야 됩니다. 왜 그럴까요? 이렇게 하고 싸우는 게 중요합니다. 흑도.
아니, 흑이 우변에 미생이니까 백도 미생을 남겨놓다는 그런 생각했는데.
예, 그러니까 그것보다는 결국은 이거면 파는 거 아닌 거고 백이 못 살아 있으니까 반드시 파야 됩니다.
그래서 못 살까 봐.
예, 집도 파고 백을 미생으로 만드는 거잖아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싸움이 좀 헷갈리시더라도 이런 거는 파는 게 습관이 되셔야 좋아요. 반대로 이렇게 뛰고 뛰면 이게 보통이기는 한데 흑이 살아있는 돌을 약간 봉쇄하는 느낌이라서 재미가 없습니다. 살아있는 돌을 봉쇄하는 거라서 잘 두신 거고요. 맞고 잇고 달리고,
진사고 3-3에서 이쪽을 막았을 때, 하변 막았을 때 이선 안 젖히고 미는 건 어때요?
네, 여기요. 미는 거는 여기 있을 때는 못 둡니다.
없어요, 그런 거.
젖혀 이을 때 요게 없어야 다음에 어떻게 나가면 되죠? 흑이?
붙이고.
조금 더 치받는 것보다 좋게 나가야 됩니다. 갖다 붙여서 나갈 수가 있는데 치받고 젖히는 거는 백이 젖혔을 때 뭐 저돌은 없다고 치고요. 이렇게 이렇게 되는데 하나 더 놔야 살죠. 손을 빼면 패니까. 근데 이때는 붙였을 때 막으면 흑이 어떻게 두면 될까요?
부딪히고.
어차피 살 거 부딪히면 아까랑 똑같죠?
젖히고. 바깥에 젖히고.
네, 그 바깥에 여기요.
예, 예.
이거 너무 고급 수법인데 이것도 좋네요. 끊을 때.
그러고 이제
네, 넘고 잇고 빠지고 그냥 보통은 이렇게 두죠. 아까랑 달리 요교 하나 해놓지 않았기 때문에 젖히는 수가 생겼죠. 그냥 붙여야 되는데 지금 요 모양이죠. 이 모양이면 갖다 붙일 자리가 없어요. 그러면 살지를 못합니다. 이거 한 다음에 젖히고 빠져서 둬야 돼요. 못 살죠. 물론 백이 중앙을 잇더라도 좋고, 이건 어떻게 두면은 사활이 걸리나요?
껴붙이고.
여기 껴붙이고 넣을 때 한 칸 띄고 부딪힐 때요.
한칸 뛰고. 밖에 막고.
아, 정확합니다. 네, 이렇게 둬서 패예요. 이을 때 먹여쳐서 패. 물론 백은 이때 손을 빼게 되죠. 이렇게 하고 있고. 미는 거는 그래서 이 돌이 있을 때는 안 됩니다. 나머지는 다 잘 두셨어요. 사실 흠잡을 데가 없습니다. 아, 저기 이야기를 조금 해야 되겠네요.
여기 있고 날일자 치받고 붙이고 한 칸 뛰고 호구 치고. 자, 여기를 파냈고 백이 붙이고 호구를 쳤어요. 그럼 지금 상황에 맞는 수를 또 보죠. 어디 두면 좋을까요? 백이 두텁고 흑이 엷습니다. 흑이 방금 실리를 챙겼기 때문에. 그러면은 전투가 일어나지 않게 조심하는 수를 둬야 돼요.
먼저 치워줘.
이거요?
아, 백이
우변을 붙이는 게 낫나?
오른쪽을 그냥 붙이면 안 되나? 한점 한 나비인 거기 밑
여기요?
아니, 위로.
위로.
위로요?
네, 거기.
이것도 좋기는 한데 여기서 후수 잡아서 그걸 당하면 안 되고요. 집도 좀 되는데 전투를 안 할 수 있는 자리가 있습니다. 굉장히 냉정한 수를 둬야 돼요.
철주만 해야 되나?
철주요? 여긴가요?
아니, 이쪽, 한쪽.
여기요?
아니, 저기 가운데 있는 한 개.
이거요?
예.
아, 여기도 전투가 일어날 수는 있는데 여기보다 간격이 더 넓은 데가 있습니다.
저기, 상변.
네, 상변. 요렇게 지키거나 요렇게 지키거나 저희들 눈에는 요게 강수고요. 요거는 이제 정수라고 합니다. 이게 못 살아있기 때문에 여기가 깨지면 얘가 곰마가 돼서 얘랑 걸려요. 요런 것들이 진짜 배석을 보는 실력이라고 하죠. 이런 것들 정확하게 구분해 주시면 정석 하나도 몰라도 타이젠 8단 갑니다. 금방 가요, 8단.
애초에 상변에 그 타점 밑에 걸렸잖아요.
이건가요?
저 위에 상변에.
예, 요거요. 예.
그거를 나 보통은 저 화적으로 높게 가는데 내 돌이 대충 낮아가지고 나는 낮게 가는 게 안 맞나 이 생각했는데 틀린 생각이었나요?
이렇게요. 아, 이렇게요. 이거는요, 아주 이상한 건 아닌데 보통 날일자 할 때 이렇게 갑니다.
네.
다음에 두 칸 벌린 다음에 이렇게 눌러가는 게 좋아서 그런 거고요. 한 칸일 땐 벌리더라도 떨어져서 갑니다, 원래는. 이거랑 이거는 비슷해요. 낮게 높게는 비슷한데 이거는 이제 낮게 높게가 어느 쪽이 맞다라고 보기 힘들고요. 이게 있으면은 보통은 높게 가겠죠. 흑이 이제 공격하면서 크게 키울 수가 있으니까. 이게 있을 때는 낮게가 조금 더 맞기는 합니다. 근데 장단점이 있어요. 낮게 가는 거는 백이 들어왔을 때 조금 안정적이고요. 대신에 여기가 키워졌을 때는 높게 있어야 이제 깎는 좀 전초 기지가 되겠죠. 큰 차이 안 납니다, 이거는. 이거는 좀 멀리 가기는 했죠. 상변을 지켜야 됩니다, 지금은. 어려워요. 이게 어떤 때는 이렇게 둬야 되고, 흑이 힘이 센 바둑에서는 어떤 때는 이렇게 둬야 됩니다. 지금은 이 녀석 때문에 그래요. 자, 이거는
근데 저 위에 가면 말이죠.
네,
사범님이 뛰어넘으면 세 칸 벌리냐 두 칸 벌리냐 할 때 저 두 칸 벌려서 저기 뛰어오면 못 사니까 한 칸 더 벌리고 그래야 되는 거 이렇게 설명하신 거 아닌가요?
이거요?
네, 위에.
이거는 이제 벌렸을 때 똑같이 두 칸이기는 한데 이 두 칸은 한 번 더 달리는 게 있으니까 얘랑 좀 떨어져 있잖아요. 조금 더 안정적이고요. 이거는 이제 백이 여기 들어가는 게 겁날 정도로 한 칸은 제법 센 돌입니다. 하나 높이 있을 뿐인데 굉장히 세요. 이렇게 한 다음에 계속해서 일로 가야 되는데 뭔가 벽향에 뛰어드는 거 하는 느낌이라서 이거랑은 좀 차이가 크죠.
나는.